따다따다따다다 따다다다다다다. 이런 건 어디서 구했어?
저거에 있더만.
위에 있었어?
응.
이게, 이게 집에 있었어? 이거는 뭐야? 이건 안 다치게 이렇게 해놓은 거야? 대박. 누구 태우려고?
여우대.
여우. <laughs> 아, 아 이거 에어백이야.
아, 여자 이래. 아, 나 이러면 할아버지 진짜 재활용품으로 된 거 다 저거.
이야, 할아버지가 어 자가용도 만들어줬네.
행.
<laughs> 오, 코너링 좋은데?
앉아, 여우 앉아, 앉아. 아이고, 말 잘 듣네.
<laughs>
아이고.
탱이도 잡혀왔어, 할아버지한테. <laughs> 어, 앉았어.
아이고야, 탱이는 자리 잡아보네. 자리 잡아보네. 탱이는 자리 잡아.
잘 타네, 우리 탱이.
탱이.
탱이 어때? 마음에 들어? 할아버지가 만들어준 자동차 마음에 들어? 탱이 차 뽑았다. 널 데리러 가. 잠깐.
조금 여우로
간식 먹는 거야?
지금 머리가 조금 꺼내면 웃기고.
오, 머리가 좋은데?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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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.
어이, 머리 좋은데? 어이, 머리 좋은데? 그냥 줘야겠다. 냠냠할 거예요. 맛있죠? <laughs> 손가락 맛있죠? 솜솜이 손가락 맛있어요. 게딱지! 아, 그렇게 돌려가지고 따고.
응, 이렇게.
우엉. 아, 그렇게. 솜솜, 맛있겠지? 넌 아직 못 먹어.
눈은 어, 왜 그- 어디서 긁어서 또.
눈 긁었어? 에이. 와, 진짜 맛있겠다. 맛있겠다.
어떻게, 어떻게? 어, 무조건 묻지 마라.
솜솜 너무 맛있겠다.
밥 두 공기는 먹어야 되는데.
이거, 이거, 어, 밥도둑이야.
밥이, 밥이 적구만은
이거 한 딱지당 밥 두 공기는 가능해.
그릇 한 개 구워야 되겠다. 그 딱지 담아.
우와. 그리고 여기 이게 살들, 살들도 좀 짜서 넣고.
이걸 이렇게 이렇게 짜서 놔.
어.
이거.
여기 간장도 안 짜다.
그,
참기름 쳐서 드세요. 자기야, 나 참기름 조금만 줄래? 됐어. 참기름. 아, 맛있겠다.
음,
음, 어, 여우 찾아왔어. 여우도 먹겠대. <laughs>
맛있다.
맛있다. 여우도 먹을 거야? 여우는 간장게장 못 먹는데. 나만 먹을 수 있어. 음, 음, 맛있다. 밥 두 공기는 먹어야지.
우와, 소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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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미.
귀여워. 썸이 귀여워.
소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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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미.
귀여워.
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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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솜. 오이, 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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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솜. 뽀잉.
뿌잉뿌잉. 어?
음, 그 주먹이야?
주먹으로 눈을 계속 때려.
어, 주먹이야, 주먹?
이렇게 조준을 못 해가지고.
주먹으로 떼찌 할 거야?
아니, 입에 갖다 대야 되는데 조준을 못 해서 계속 코도 때리고 눈도 때리고 막 그래. 조금 왜 울어? 조금 나가고 싶어? 나가고 싶어 여기? 밖에 비 오는데 조금. 비 온다 밖에. 비 많이 온다. 하루 종일 오네. 비 많이 오는데 어떡하지? 조금 들어와. 비 온다. 못 나가 비 와서.
조금이 나갔다 올까?
비 많이 온다. 어떻게 나갔다. 자, 쪼꼬미 빗속 산책 갑시다. 많이 급했어 우리 쪼꼬미. 어휴 많이 급했어. 엄청 급했구나. 비 싫어하는데 원래는. 내려가자. 이쪽은 아니다. 지금 산에 어떻게 올라가니? 비 오는 날은 산에 못 가. 조금 비 오는 날엔 산에 못 간다고. 아, 산에 못 가. 나 힘들어. 비가 너무 많이 온다, 조금만. 초마 짬뽕. 이거 사십 초만 데워야 된대.
음, 그냥 진짜 불 붙이기만 하면 되나 보다.
어.
얼마나 먹을 거야, 자기?
나? 나 일 인분 먹을 거야. 자기가 지금 일 점 오 인분 먹으려고 수 쓰는 것 같은데.
<laughs>
나 일 인분 먹을 거야. 예민하다, 이런 거.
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?
어, 그래.
금방?
이거 많아 보이는데?
많아요?
응.
어디가 없어?
여기. 어, 나.
예민하네.
예민해.
<laughs>
이런 거 예민하다.
짬뽕, 짬뽕.
반찬이
탱이 봐봐.
탱이 왔어? 탱이 먹으려고? 탱이 왔어. 먹으려고 왔어. 근데 너 이거 먹으면은 똥꼬에서 불나. 큰일 나. 강아지는 못 먹어. <laughs> 어, 강아지 먹으면은 똥꼬에서 불나.
피똥 싼다, 피똥 싸.
잘 먹겠습니다.
여우 봐봐.
여우도 왔어?
까.
이거 눕혀볼까?
어떻게 줘? 눕히고 와.
아니야, 얘는 뭐 저가 그래.
아, 국물 맛있다.
어? 것 같아.
음.
어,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 해가지고
있나 어때?
삐리리리리리리리리 삐리리 삐리리.
<laughs> 이런 거 다니면, 이런 거 다니는 거야.
야, 이제 위에 또
이래야지 애들이 안 우는 거야. 육아는 역시 아이 신발이라고. 어머, 빠졌다.
발 빠지네.
까부랑 까부랑 큐큐 큐큐.
모찌모찌.
<laughs>
우리 쪼꼬미도 모찌모찌.
맞지 맞지. 큐. 선상 잘했어. 어이구 잘했네. 어이구 잘했네. 섬섬, 머리를 이렇게 긁어주면 어떡해.
하나 더 발라줘라, 이게.
잉. 약 발라줘야겠다. 머리를 인정사정 없이 긁으면 어떡해. 아, 손톱으로 긁으면 어떡해. 아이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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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따가. 자기가 양손으로 잡고 먹어야겠다. 에이, 잡고 먹을 거야. 안 되겠다. 손잡이 사, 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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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손잡이를 사줘야겠다.
이제 손잡이 사줘야 돼?
어,
뭘 손잡을 산다.
자기가 잡고 먹겠대. 너무 귀여워. 이렇게 봐. 잡고 먹겠대잖아.
새침대기 댕청댕청 시바견 곰이 탱이.
여우.
시바견 곰이탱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바.